우리 행정학 주요 이론에 네, 행정국가 시기의 이론까지를 쭉 봤었는데요. 백팔 번부터 백이십구 번까지의 내용들로 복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행정학 주요 이론 파트에 후반부 파트가 훨씬 기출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반부에 행정국가 시기까지의 이론이 잘 정리가 되어야 후반부 파트도 쉽게 정리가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팔 번부터 백이십구 번까지의 내용들 꼼꼼하게 좀 살펴볼게요. 자, 백팔 번입니다. 제가 행정학은 전문 직업적 성격을 포함하는 학문이라고 얘기를 했죠. 순수과학이 아니라 전문적인 직업, 행정가라는 직업을 조력하기 위한 그러한 학문이기 때문에 이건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잭슨주의, 해제매잭, 그죠? 잭슨의 엽관주의입니다. 잭슨 민주주의죠. 행정의 탈정치화를 통해 정당 정치의 개입으로부터 자유로운 행정, 절대 아니고요. 잭슨주의는 엽관주의, 행정이 정치적인 성격을 띄어야 한다라고 얘기했고, 오히려 이 엽관주의의 폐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등장했었던 윌슨의 펜들턴법이 행정의 탈정치 지향, 정당 정치의 개입으로부터 자유로운 행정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틀린 선지가 되죠. 자, 미국 건국 직후에 초대 국무장관은 해밀턴이었습니다. 연방주의를 중심으로 행정의 효율성을 지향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이것까지는 맞지만 이게 그 당시에 모든 정치 질서를 다 지배했다라고 보는 게 좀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백십 번 X가 됩니다. 자, 백십일 번 기출문제에선 제가 듣도 보도 못한 브라운 위원회라고 얘기했다고 설명을 드렸죠. 브라운 로 위원회로 그래서 바꿨습니다. 이 브라운 로 위원회에서 능률적인 관리 활동으로 포스트코브라는 모형을 주장했었던 귤릭이 등장을 한다고 했고요. 포스트코브 모형 요거 다 최고 경영자의 칠 대 관리 기능의 약자를 뗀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백십일 번이 맞는 선지고요. 자, 백십이 번입니다. 윌슨은 행정의 연구를 통해서요. 특정 지역 계층 중심의 관료 파벌 해체. 지금 보시는 이게 오히려 잭슨이 하고자 했었던 잭슨 민주주의의 내용이죠. 그래서 또 연결을 시켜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는 요거에 백구 번에 있는 내용하고요. 백십이 번에 있는 내용 여기에서 이름만 딱 바꿔주면 맞는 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윌슨은 특정 지역이나 계층 중심의 관료 파벌 해체보다는요. 행정의 탈정치를 통해 정당 정치 개입으로부터 자유로운 행정을 강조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백십이 번은 X입니다. 자, 윌슨은 행정의 연구에서 행정의 전문성을 강조하죠. 정치와 행정은 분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행정의 영역이 비즈니스, 경영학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요건 맞는 선지. 백십사 번 과학적 관리로는 조직 내의 인간이 경제적 요인에 의해서 동기가 유발되는 타산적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자, 백십오 번입니다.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론은 업무 수행에 관한 유일 최선의 방법을 찾고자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의 연구에서 가장 핵심이 시간과 동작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백십오 번은 맞는 선지고요. 군노는 위라이는 규리굿, 그죠? 기억하시죠? 군노가 바로 정치행정 이원론의 대표적인 학자고요. 행정은 국가의 의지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만들어진, 정해진 국가의 의지를 실천하는 집행작용이라고 설명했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백십육 번은 맞는 선지입니다. 백십칠 번 행정관리학파는 조직과 구성원의 관계를 합리적인 존재로만 봅니다. 그래서 조직을 일종의 기계장치처럼 설계하려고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귤릭의 포스트코브가 제시하는 모형에서 각각의 약자들 제가 잘 보시라고 했어요. Plan, Organizing, 그 다음 Staffing, Directing, 씨오는 Coordinating입니다. 그 다음 Reporting, 그 다음 Budgeting. 여기서의 씨오가 Cooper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건 틀린 내용이죠. 포스트코브는 약자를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지는 않는데 워낙 유명한 모형이어서 약자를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백십팔 번 그래서 X가 되고요. 백십구 번입니다. 호손 실험은 개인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는 인간적인 요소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만들어준 실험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번 물리적 작업 환경을 강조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X입니다. 자, 백이십 번 볼게요. 행태주의는 세이어의 법칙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게다가 행정학의 기술성, 여기에 처방성이라고 예쁘게 괄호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걸 강조하지 않았죠. 오히려 세이어의 법칙에 영향을 줬고 행정학의 기술성의 강조를, 기, 기술성의 처방성을 강조했던 것은 행, 정치행정 일원론의 시각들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백이십 번은 그래서 틀린 선지가 됩니다. 행태주의는 당시에 사회과학이 모두 인간의 행태에 공통적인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연구 방법을 공유하고 이론들을 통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선지고요. 행태주의는 사회현상을 관찰 가능한 객관적 대상으로 봅니다. 인간의 주관이나 의식을 배제하고 인식론적인 근거로 논리 실증주의를 신봉하죠. 그래서 행태주의는 사회현상 역시 자연과학처럼 과학적인 연구가 가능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백이십사 번 신행정학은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 서비스를 확대, 사회적 형평성을 실현해야 한다는 행정의 적극적 역할을 강조했고요. 이 신행정학이 태동되게 됐었던 계기는 천구백육십팔 년 위노부르크 회의. 그래서 왈도라든지 마린이라든지 프레드릭슨 같은 학자들이 요 시기에 활동했다는 건 알고 계실 거고요. 신행정학은 제가 이 고객이란 단어 조심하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의 고객은 국민, 국민을 위한 행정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신행정학은 고객 중심의 행정을 강조했습니다. 신행정학은 행정학 연구에 있어서 적실성 강조했고요. 현상학적 연구가 신행정학이 강조하는 연구학적 방법이죠. 기존의 관찰이나 믿음이 연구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괄호 안에 묶어두기, 현상학적 판단 정지와 같은 기법들을 강조하죠.
자, 정책 결정 과정에서 담론적 접근, 제가 숙의민주주의, 심의민주주의 같은 개념들과 함께 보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수결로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숙고하고 같이 논의하고 협의한 과정을 통해 만장일치를 다다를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 진행하는 과정이고요. 정책 결정 과정에서 시간의 한계, 정확한 정보의 부족 문제, 이런 문제들은 오히려 담론적 접근을 하기 어려운 조건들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시간의 한계가 있는 경우에 담론적 접근 방법을 쓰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런 시간의 한계나 정확한 정보의 부족 문제는 오히려 담론적 접근 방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한계점으로 지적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백이십구 번은 그래서 X가 되죠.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 오 일차 여섯 번째 강의에서 진행됐었던 신행정학, 그 다음 행태론, 그리고 초기 행정의 성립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개발도상국 행정이론 아주 조금, 그 다음 여러 가지 신공공관리론부터 뉴거버넌스까지 최근의 행정학 이론들에 대한 걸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되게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